야, 뭐야, 한국 군대 왜 이렇게 많아? 호호, 뭔가 좀 바뀌었나? 모드가? 원래는 존나 어려웠거든요? 아, 어떻게 외국어를 안 씁니까? 방종까지. 우리 게임 제목이 외국어야 진짜. 야, 이건 뭐냐? 완료시간 7만 1 이거 찍겠습니다. <laughs> 비동맹 루트는 없고요. 저희 지난번에 했었던 건 파시스트 루트 했었습니다. 만슐루스 했죠? 야, 좀 바뀌었는데 좀? 파시루트도 많이 바뀌었는데? 야, 뭐야, 파시스트라고 했다가, 아, 잠깐만, 이미 외국어를 많이 썼잖아. 파시스트 외국어지, 만슐루스 외국어지. 야, 어떻게 안 써? 여기 써있는 것만 읽어도 외국어인데. 봅시다. 일단 공산 루트, 프롤레타리아 독재여 영원. 프롤레타리아도 외국어잖아. 어? 여운형 주석, 박헌영 주석, 서구 자본가 공격. 지리는데? 잘 만들었는데? 공산당 없인 신중국도 없다. 민주루트도 보죠. 김구와 이승만으로 나뉩니다. 민주주의라면서 북벌의 만주 선제 타격에 아주 그냥. 방종까지 일본어 쓰지 말라고요? 아니, 중점에 일본어가 있잖아요 지금. 민휴, 이키, 이기 있잖아 지금. 아니, 뭐야, 바로 실패하면 어떡해. 난 파시루트는 바뀐 파시루트죠.
고구려의 기억, 만슐루스, 연해주 요구, 몽골에게 복종 요구, 중국 산동반도 양도 요구, 중국의 개회와 전쟁 명분.
티베트의 복종을 요구. 공화국의 미래. 아, 파시루트가 굉장히 마려운데 오늘은 김구 루트로 가겠습니다.
1,000원 감사합니다. 예전에 소개해주셨던 한국 모드가 정식으로 나온 건가요?
아, 정식은 아니고 이번 테스트 두 번째 테스트입니다. 두 번째 테스트. 전진하는 민주주의. 일본이랑 전쟁은 무슨 루트를 가든 해야 돼요 어차피. 야, 광복절인데 일본 패야지. 자, 편제 좀 볼까요? 육보의 포병, 공병, 수색. 김구 대통령. 아무 능력치도 없네. 재벌과의 협력 봅시다. 삼성의 지시하달 용속도 20%, 현대의 지시하달 조선소 생산량 10%, 선경의 지시하달 삼성이 사기네. 선경은 SK죠. 그거랑 비슷하게 금성은 LG입니다. 정치 고문 좀 보자. 조용한 일꾼 이기붕. 이기붕이 있네. 염동진도 있어요? 어, 진짜네? <laughs> 현혹적인 신사. <laughs> 아, 잠깐만, 페널티가 있잖아. 정치적 혼란 매일 정치력 비용 0.8에 안정도 마이너스 20%. 대공황. 아씨, 다 떼야 되네 이거. 조롱받는 군대. 민간 공장을 어디 지을까? 일단 기반시설이 높은 데다가 지어야겠죠. 보병사단 6보, 경비 여단이 4보. 이 경비 여단으로 해안방어하면 될 것 같아요. 찍을 중점이 원화같이 져라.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중점이. 기갑 편제는 아, 없앨까 말까. 어차피 조트랙이 편제인데 없애겠습니다. 기갑. 갈 거면 공군을 가야지. 야, 근데 이 뭐냐 이거 아이콘? 새로 그린 건가? 한국 깃발 그려져 있네. 그다음 서울대학교 확장으로 연구실로 좀 얻어주고요. 아마 이 모드가 완성되면은 언젠가 멀티에서 한번 써먹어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번에 하지 않았냐고? 정식 출시되면. 자, 경부고속도로 35일 만에 다 깔립니다. 지립니다. 국군 정보사령부. 오야, 뭐 아이콘도 있네? 경의고속도로도 만들게요. 기반을 빨리 깔아놔야 이 건설이 빨리 되지. 자, 중일전쟁 온. 우리 빨리 해안방어만 만들고.
국군정보사령부 봅시다. 오, 진짜 있다. 윤봉길, 이봉창.
고속도로 뭐에 고속으로 올라오는
와, 진짜 있네. 자, 전 국토를 상륙방어해야 되는. 자, 그렇게까지 많이는 필요 없어요. 항구만 막으면 되니까요. 항구는 이탈리아보다 훨씬 적어서 괜찮아요. 아, 제주도? 아씨, 또 연결 안 돼 있네 이거. 버릴까? 아니, 뚫려요 이거. 진짜 잘 뚫려. 왜냐면 돌려막기가 안 되잖아. 여긴 섬이라서. 자, 경기도에다가 군수공장을 다 때려박아 놓겠습니다. 뭘 해안 요새야. 공장 지어야 되는데. 버려. 여기 공장도 없고 핵심 인구도 얼마 안 되네요. <laughs> 제주도 100년초 초콜릿 안 먹냐고? <laughs> 남동님의 공업지대. 중첨이 그냥 공장을 그냥 후루룩 짭짭 그냥 구로공단까지 짓겠습니다.
백인선님
두 돈 반 생산 시작. 산업화 사회로 진입. 산업화 합시다. 존나 못 미는데 일본? 이 정도면 많이 밀었어야 되는데? 개못 미네. 이제 한국 땅이 없으니까 힘을 좀 못 쓰는 느낌? 일본이? 자, 이 키병은 다 바꾸고요. 육보 편제로. 기병 필요 없어요. 뭐 우마무스메 버리냐고? 아, 우마무스메 일본어잖아. 아, 누가 우마무스메 이야기했어. 아, 뭐야? 어? 자, 만주 패러 가겠습니다. 아니, 그냥 올라가면 이기겠는데? 뭐야 이거.
가 이란이나
만주 선제 타격. 뭐야 이거. 일본은 최후통첩? 아니 뭐야, 내가 먼저 칠락했는데. 쳐봐라. 내가 밀고 올라갈라니까. 2차 한일전쟁. 야 잠깐만, 나 군대 페널티 있나? 아, 조롱받는 군대? 아씨, 군대가 막 조롱을 막 받는데 지금? 이거 더 빨간불 뜨는데? 위험하다. 좋지 않아. 생각보다 센데? 일본? 이상하다. 그냥 올라가도 이길 것 같았는데. 일단 방어하겠습니다. 야, 아직도 공수부대 장군 이름 김공수잖아. 이거 <laughs> 안 바꾸냐 김공수? <laughs> 해병대는 황근출. 저는 김공수를 버리고 황근출로 가겠습니다. 어우, 자원 딸려. 어? 오메? 존나 센데? 잠깐만. 바로 뚫렸는데 부산? 에반디? 와, 존나 세네. 뭐지 얘네? 상륙방어 너무 약하긴 했나보다. 더 해놔야 되겠네. 헐. 저뭐 심각한데? <laughs> 감사합니다.
지면 바로 매국노행.
헐. 야, 편제가 뭐야? 아무리 육보라 해도 이게 안 밀린다고? 바로 빨간불이 떠? 야, 이게 뭐야? 무슨 이런 수치가 나와 이거. 민주루트 쓰레기예요? 미치겠네 진짜.
광복절의 멸망으로 보답하는 먼닉.
야, 말도 안 되게 쎄. 상륙이 다 뚫리네 이거? 뭐야 이거 원래 이렇게 센가? 내가 지금 조롱받는 군대에 있어서 너무 약해서 그런가? 이거 망했어 이거. 진짜 망했어요. 와, 미친, 너무 센데? 진짜 센데? 진지하게 못 이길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못 이김 이거. 군대가 더 안 나오는데 나? 뭐야 민주루트 씨. 이거 밑에도 그냥 뚫리네요. 원래 6보로 이 정도로 안 뚫릴 텐데 일본 상대로. 와, 말도 안 되게 약하네 이거. 디버프 때문에? 디버프 도대체 어디서 떼는 거야 이거 근데? 이거예요?
미션 성공.
와, 너무 많이 찍어야 되는데 중점? 한참 남았는데? 못 막는다 이거. 위에도 뚫릴 거예요 이거. 아, 이거 군대 페널티부터 다 떼야 되는 거야? 산업 안 찍고? 이러면 위에가 다 뚫릴 거란 말이야?
감사합니다.
사실
야, 프랑스보단 늦게 망했다. 아, 밑에 계속 뚫려. 미쳤다 진짜. 아니, 상륙 당한 데마다 다 뚫려. 미쳤다. 계속 늘어나면은 못 막거든요 아예. 상륙 당한 데가 계속 늘어나면 못 막아. 아, 상륙 막았다 방금 거. 겨우겨우 막는 느낌? 남부? 분당 밀어내나? 와, 이 방어가 1000이 나와. 무슨 돌아버리겠네 진짜. 이거 국뽕 모드인 줄 알았더니 아니네.
게 될 수 있음.
아, 못 막는다 이제. 이제 못 막는다. 더 막을 군대가 없어요 이제. 아, 상륙이 생각보다 너무 세게 들어오네. 바닐라 한국보다 어려운 것 같은데. 바닐라 한국 할 때 이렇게 못 막지 않았어요. 아, 모든 전선에서 빨간불이 떠. 아니, 왜 포위된 게 안 죽어? 와, 어우, 야, 진짜 세다.
평양 라인으로 전선
인력도 없네 이제. 저건 다 죽었다. 와, 존나 세다 진짜. 그래, 쟤네가 센 게 아니라 내가 약한 거겠지. 막기도 안 되네 이거.
오늘은
와, 페널티 때도 이미 나라가 망해갖고 페널티 의미가 없네. 최후의 저항 키는 거 봐. 아니, 중국 전선에서 존나 비빌대는데 얘네? 와, 나 이거 중점을 미리 알고 했으면은 이러진 않았을 텐데 그냥 산업 중점만 내리 찍다가 좆됐네. 내가 이거를 끝까지 해서 할 수 있을까? 과연? 춘천이라도 밀어보자. 와, 뭐야? 어이가 없다. 아우, 인력은 좀 생겼네 춘천 먹으면서. 인천이랑 여기 수원만 밀면은 괜찮거든요? 다시 위아래로 밀 수는 있겠는데 와, 이게 안 밀린다.
그래도 이 정도면 해방돼.
공세한다 일본. 막을 수 있지? 어우, 존내 아프네 진짜. 와, 또 밀렸다. 오메 오메 오메. 와, 미친거 아니야 그냥.
광복절 특집인데 왜 일본군에 감탄하고 계신가요?
아니, 이게 뭐야? 뭐 미국 어쨌다고?
곧 있으면 입맛 한 초인이.
일본 애들 군대 어디 갔지? 좀 빠진 것 같은데? 어? 연합국? 아, 연합국은 인정이지. 야, 우리 어디를 되찾아야 산업을 좀 되찾을 수 있을까? 아이씨, 독일이랑 싸우래 힘들어 뒤지겠는데. 아, 그냥 도와줘 좀. 존나 열심히 싸웠다 진짜. 무조건 망하는 거였는데 <laughs> 어떻게 막았냐. 어우, 힘들어. 아니 뭐야, 미국 군대가 막 오는데? <laughs> 부산 탈환. 으아, 너무 힘들었다. 솔직히 저도 포기했거든요 반쯤 중간에. 어떻게 버틴 건지 모르겠네. 야, 또 다 빨간불 뜬다. 그 패턴인데? 아까도 만주 치르다 다 빨간불 뜨고 졌는. 필리핀에 상륙한 거구나. 개쫄았네. 야, 이걸 역전하네. 원래 역전이 재밌는 거야. 아, 또 산업 찍어야지. 맞겠지? 이제? 중국 좆됐다고? 괜찮아.
오세요 가이 와스.
우린 괜찮잖아. 괜찮아. 우리만 상륙 안 오면 돼. 기도 메타 가야 됩니다 이제. 아, 일본이 군대가 여기저기 많이 빠졌네요 지금. 난방하면서. 그렇지. 2500개.
광서군벌이 아까부터 계속 주는구만 장비를. 감사합니다. 상륙방어도 이제 좀 많아졌다. 오, 총이 드디어 플러스로 9보로 바꾸고 싶은데 8보까지만 해놓고 천천히 채웁시다. 내가 이게 모자라면은 지원이 오겠지 좀? 지원해줘 빨리. 광서 뭐해? 총 없어? 올라가 볼까 한번 밀고? 자동전투. 빨간불이 많이 뜨네. 그래도 미는 곳은 있네요. 전선만 넓어지면은 가능성이 있다는 거 언제든. 다리엔 진입! 내가 봤을 때는 일본 이 전선이 너무 넓어져서 그래 지금 중국 전선이. 여기 보급이 잘 안되네. 차량화 보급 슬슬 해볼까?
호이제작진님 한국에 한 것들
<gasps> 오, 엄청 많이 필요하다. 그럼 차량화를 1단계만. 오, 보급! 나이스. 시작할 때부터 차량화 한 개씩 공장에 넣어놓은 게 이게 또 도움이 되네요. 다시 공세? 야, 초록불 많이 뜬다. 이게 뭐죠? 호주가 상륙방어 해주는데요? 돌았다. 그냥 수도 따버려. 그냥 수도 따. 수도 진입!
인도역만
황소군벌은 총을 계속 줘. 얘네 뭐야? 만주 항복! 야, 이걸 했다. 해냈다. 중국 우리한테 총 계속 지원해줬으니까요. 고마우니까는 도와주겠습니다. 중국도.
어피엔로 10
만주 통합 decision 있어요? 만주를 위한 승리. 만주 지명 변경. 봅시다. 심양, 심영? 비사, 부여, 하비빈, 원강항보. 야, 나 근데 이거 하느라고 공수연구도 못해서 일본 못 가는데. 어? 미국? 미친. 야, 이러면 내가 일본 땅 못 먹잖아. 아, 이건 좀 아쉬운데? 이러면 미국이 그냥 일본 땅 먹겠는데? 아, 내가 먹으려고 그랬는데. 그리고 미국이 먹는 것도 좋죠. 아, 만주만 먹었으면 됐어. 일본까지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아니, 미국 병신들아 뭐하냐? 야, 이거 내가 해줘야겠구만. 야, 중국 전선 버려. 니들 별로 도와주지도 않았잖아. 고마우니까는 도와주겠습니다. 중국도.
어피엔로 10
갑시다. 일본으로. 야, 구보로. 어? 구보로 언제 바꿨지 나? 자, 공세! 야, 일본 본토에서 꺼져라. 이제 여기 미국 땅이다. 지금부터 여긴 미국 땅이다. 다 비켜. 나가사키 짬뽕 진입! 일본 행복!
저 당시 아키하바라 이
이런 씨발. 야, 일본 땅이 문제가 아니야. 우리 만주도 못 먹게 생겼어 중국 때문에. 어? 전쟁이야. 야, 우리 일본 땅 많이 먹겠. 아! <clears throat> 자, 이거를 어찌한다. 씹새들이 국공합작 다 패지 내가 그냥 혼자. 감히 우리 민족의 땅을 훔쳐가?
미션 실패 일이 아닙니다.
뭐야? 공산당이랑 중국이랑 싸우는데요? 야, 그럼 지금 안 칠래.
일본이 경악한 자랑스러운.
중국이 이겨야 돼 이거. 오, 그렇지.
것인가요?
공산당 빨리 망해, 빨리 망해.
중국의
뭐 다 망했네 그냥. 뭐 왜 싸운 거야 이거. 발해 연방으로 가겠습니다 오늘은. 야, 코미테를 왜 들어가? 소련만 참전 안 하면 돼. 소련만 참전 안 하면 돼. 공산당 빨리 망해. 그렇지. 한 칸. 아, 그렇지. 감사합니다. 독보 없죠? 여기부터 천천히 밀고. 어, 뭐야, 중국 센 거 같다? 쉽지 않은 싸움이 되려나 이거? 또 아까처럼 일본처럼 조팝인 줄 알고 깝치다가 망하는 엔딩인가? 그냥 보급이 안 떠서 그러는 것 같긴 한데. 지어야 되겠는데요 보급. 내 예상보다 조금 더 센데 중국이? 괜찮아, 어차피 중국은 상륙 못하니까요. 막다가 밀면 돼요 또. 야, 이게 또 일본을 이겨놓으니까는 중국이 또 세졌네. 게임 재밌네. 지금 제공권은 다 우리 거거든요? 상륙 못하냐고? 상륙할까 우리?
여기에 상륙해버릴까? 베이징에? 어차피 우리 해군이 있단 말이에요. 시작할 때 받은 해군이. 상륙방어가 있나? 어, 있네? 아, 상륙방어 있으면 좀 애매한데? 일단 시도는 해봅시다. 저장하고 상륙을 가보겠습니다. 실패하면 산둥으로 갈게요. 나쁘지 않은데? 스무스한데? 텐진 따! 이렇게 못 따! 텐진 땄다! 중국이 군대가 엄청 많다. 와, 전선에 빈틈이 별로 없네 얘네. 뚫고 가기가 힘들다. 다 가두면 대박이요. 그냥 오늘 잠 못 잔다. 그냥 다 가두면은. 아니 씨바 잠 잔다. 아, 아깝다. 잘랐어야 되는데. 아, 어차피 산소도 적이구나. 못 자르는구나. 아, 그렇네. 야짤 강만 생각하고 있었네. 베이징 진입! 구해병을 좀 만듭시다. 우리 상륙용 해병을 좀 만들어 놓겠습니다. 자동전투 때려볼까? 전선 넓혀버리자 이거. 전선 넓히면은 중국이 힘을 못 쓸 거예요. 중국 특징이죠. 쭉쭉 민다. 이게 군벌 하나 죽을 때마다 쭉쭉 밀릴 겁니다. 중국은. 한번 넣어볼까? 군수? 군수 들어간다. 9보 1포? 가능. 공세! 보급중대랑 9보 1포로 진화한 한국 편제입니다. 뭐야, 독일 망했나? 렉걸려. 아, 독일 사망. 응? 잠, 프랑스는 왜 이래? 프랑스를 왜 갈라먹었어? 어떻게 할까요? 대륙을 우리가 다 먹을까요? 대륙을? 어떻게 하지? <laughs> 해안선만 먹자고? 일본이냐? 아시아 연합 창설? 이게 뭐야? 아시아는 내가 다 죽여버렸는데?
아니 중국 수도 타이베이인 거 고증이냐고 키키키으.
야, 언제 일로 튀었냐? 본토만 다 먹어도 항복하는 거겠죠? 우리에게 무기를 지원해줬던 광서도 가고 있습니다. 광서 사망. 아시아 연합을 선언한 대한민국. 그 대동아 뭐가 생각나는데요? 와, 상륙방어가 있어? 지독한 놈들. 와, 해병대 개세다. 항복. 자, 우리에게 무기를 열심히 지원해준 광서는 하이난섬으로 보내줬고요. 중화민국은 예, 뭐 그렇습니다. 야, 만주도 다 개발해. 다 지어, 다 지어. 공장이 그 흘러넘친다 그냥. 미국이요, 미국 지금. 뭐야? 야, 우리 새로 누구 들어온 거야? 아프간에 얘는 뭐야? 얘네도 왔고 사우디, 예멘, 오만. 야, 이러면 소련이랑 해볼만 하겠는데? 보급허브 지어서 갈게요 다. 아, 발해연방 찍고 가죠?
A few moments later.
오! 찍혔네요. 그러고 보니까 발해연방 붉은 역병의 종말 갑니다. 가자! 쭉쭉 미네요. 우리 공군이 몇 대인데 밀어야지. 문제는 여기 가서 보급이 안 될 텐데. 보급허브 지으면서 진격을 해야 할 텐데. 이거 보급 때문에 힘들 것 같긴 했는데 심각하네. 보급. 왜 항상 개전할 때는 자신감이 넘치다가 개전만 하면 망하는 거지? 신강 찌그러진다고? 안 맞고 뭐하냐 니들? 어? 뭐야, 연합이 소련 치네? 얘네 뭐야? 뭐야? 어? 어디 떨어진 거야? 아니 전쟁하자마자 핵 날려? 다시 공세! 오, 다 초록불? 신강 쪽도 다 민다. 해병대로. 역시 황근출. 원수가 없어도 잘 싸우는구만. 밀어! 초록불. 근데 우리 기여도 곱창 났는디? 똥땅만 밀어갖고. 이래서 제가 아시아 하면은 소련을 잘 안 치거든요. 너무 오래 걸려서 가는데. 더 뽑아서 이거는 여기 인도한테 통행권 받았으니까 이란 쪽으로 가서 밀게요, 추가로. 오, 갑자기 쭉쭉 밀린다. 안돼! 내 기여도. 아, 소련이 우리한테 국력이 많이 빨린 것 같은데? 안 밀리네 여기. 보급이 문제인 것 같죠 역시? 뭐야, 보급 되는데? 야, 많이 왔다 그래도. 헝가리 살아있다고요? 뭐지? 어떻게 살아있는 거지? 오, 이란 조금씩 민다. 야, 우랄 빨리 넘었다? 그래도 생각보다. 모스크바 따였나요?
아, 방금 따였네. 아, 보급되니까 미네. 여기 되니까. 야, 이란 라인 헬이네. 이라크 라인이 훨씬 잘 미네, 이란보다. 그리고 진짜 부다페스트보다 먼저 따였네요, 모스크바가. 이럴 수가 있나? 오, 쭉쭉 미는데 이제? 보급이 문제였죠, 역시. 아, 보급 되는데 오니까 그냥 훅훅 미는구만. 전략 폭격기 어딨는가? 아니 씨, 어딨어. 스탈린그라드! 스탈린그라드의 핵날립니다. 야, 렉 걸렸어. 어? 왜 핵날리니까 항복? 아, 전쟁 지지도 떨어져서 항복했나 보구나. 핵날려서. 야, 나 우랄 똥땅만 먹겠는데 이거? 아시아 유니언. 독일 왜요? 어? 정당화한다고? 뭐하냐? 실레시아엔 독보가 없는데요? 아니 연합인데 그냥? 돌았죠 그냥? 에이 못 치지? 꼴보네 그냥. 뭐야 왜 정당? 어? 아니 이러면 연합이 어? 아니 독일 뭐야 이길 수 있어? 야! <laughs> 왜 선전포고한 거야? 아니 미친.